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고운 눈이 떨어져 발자국만 남겨두고 떠나가나요?
진 거 아니야? 뭐라고? 에이, 졌겠지.
크리스마스 저녁 명동거리 수많은 연인들 누굴 약올리나 갑자기
응.
추억들이 춤을 추네.
돌아봐. 어디가 예쁜지 가보자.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어, 이거, 이거 겹벚꽃 아니야? 응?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 나의 조각되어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쇼윈도 비친 내 모습 인간이 아냐 믿을 수 없어.
암곡 가는 길이네. 무장산 가는 길. 그런데 무장산 억새 군락지.
밤하늘 보름달만 바라보네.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오른쪽으로.
바람 불면 어디론가 떠나가 나의 조각되어 생각해보면 영화 같았지.
그지? 학교 이름이 뭐지?
관객도 없고 극장도 없는 언제나 우리 둘은 영화였지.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보고 싶다 예쁜 그대 돌아오라. 나의 궁전으로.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
아, 저 소, <laughs> 저거 소품이네. <laughs>
인사하네요. 근심 없게 나 아름다운 방식으로 무딘 목소리와 어설픈 자극들 화려하게 장식해줘요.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
또, 또 예쁜 꽃.
그럼 돼요. 웃어줄래요? 사진처럼 수줍은 마음이 다 녹아내리게 무력한 걸음과 혼잡한 티비 속 세상 없이 또 울기도 해요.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 그럼 돼요. 밤새 모아둔 아스라이 쌓인 고운 마음도 다 가져가쇼. 언제든 꺼내볼 수 있죠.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 그런데요.
자전거로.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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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Romantic Sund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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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so beautiful and shining day. 바람을 닮은 멜로디, 달콤한 휘파람 소리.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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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ll I need is your love. 파도가 멈추는 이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sweet smile, 꿈을 꾸듯 다가오는 환상의 day and night. Sing for this moment, sha-la-la-la, singing my love, sha-la-la-la. 어린 날 꿈처럼 기억할게. I remember agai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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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Romantic Sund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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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so beautiful and shining day. 손끝에 닿는 memory, 눈가에 내리는 sunshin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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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ll I need is your love.